에, 오늘은 공휴일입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코로나 열아홉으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는 완화되고 이제 생활 방역으로 전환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그래서인지 여전히 아직 행사는 중단이 되고 현재 자택근무를 하는 사례가 많이 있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 방송을 진행하다 보면 항상 이 발음에 신경을 쓰게 됩니다. 그런데 나처럼 선천적으로 말을 더듬고 발음이 부족, 부정확한 사람은 이 발음교정이 불가능하다는 말을 들은 바 있습니다. 뭐 선천성 장애인들은 평생 장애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과 뭐 마찬가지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는 뭐 이를 두고 숙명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 사람인 특별한 무언가 있다는 판단이기도 하죠. 뭐랄까, 잠재적인 재능이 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장애인의 경우는 서번트 증후군이라고 하여 무언가 어떠한 분야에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 아무래도 저는 선천적, 선천성 언어장애를 가지고 있어 중학교 때는 작가의 꿈을 키우며 책을 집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사십 년이 지나다 보니 한 우물을 팔 수는 없고 해서 유튜브 방송도, 방송에도 조던, 도전을
이거 안에 넣을 닫아야 자지도.
하, 하, 하게 되었죠. 말, 말로서 먹고 사는 직업을 꼽자면 아나운서, 성우, 변호사, 가수, 이러한 직업들이겠죠.
있겠지.
물론 가수는 노, 노래를 부르기 때문에 그, 그 말이 음, 이 음정을, 음정을, 음정이 중요한 거겠죠. 물론, 물론 음악을 하고 싶다면 굳이 노래가 아니어도 작사를 할 수, 작사를 하거나 작곡을 하, 할 수도 있고, 춤에 일가견이 있다면 안무를 담당할 수도 있겠죠. 그러다 보니 저도 우선 글을 쓰는 글로서 제 생각과 물론 관점을 설명하려고
꺼내줘? 응?
했던 것입니다.
좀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사실상 발을, 발음 연습상으로 이번 영상은, 영상은 제가, 제가 갑자기 준비한 게 갑자기 전에 음, 자, 오, 사실 음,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이렇게 발음, 발음은 하는데, 어, 근데 이 말을 천천히 말하고, 말을 하는 사람도 좀처럼 말 발음이 부족한, 부정확하게 한 경우도 있고, 이 캡틴님의 경우는 말을 빨리 하는 편, 편임에도 상당히 말, 말이 조리 있게 잘 돌아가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유튜브 영상의 경우는 단지 말만 하는 것뿐이 아니라 뭐 말이 필요 없는 영상도 많죠. 먹방이라든가 쿡방이라든가, 물론 배경을 여행을 하면 여행 영상을 통해서 주변 영상의 배경 같은 것을 것으로 것에서 영상을 올리긴, 올리기도 하고, 그래도 저, 그래서 저도 그냥 말이 말 목소리 노출을 배제한 영상을 오, 올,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영상의 다각화를 시도, 시도하기도 했었죠. 그런데 제가 이전에 문, 문서로 작성을 통해 제가 출, 출, 출간되지 못, 못해서 그냥 파일, 파일, 원고 파일로 저장되어 있는 원고를 공개하고 있는데, 그런데 영상의 경우도 자막으로만 구성된 영상이 있더라고요. 물론 목소리 노출, 노출도 없는 그 채널 중에 강재구 티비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반면에 목소리는 노출하지만 뭐 얼굴을 공개하지 않는다든가 그냥 자막만 나오고 영상은 풍경 사진만 이렇게 올리면서 진행을 하는 채널도 이, 있습니다. 이 성결 출판사라는 채널인데, 이는 일 인 방송이 아니라 아마 단체적으로 올린 영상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저의 경우는 혹시 지인들이 그러더라고요. 말이 무척 빠르다고요. 제가 무슨 뭐 랩, 래퍼도 아닌, 아닌 이상 웬만하면 그러다 보니 뭐 발음이 부족한, 부정확하다는 판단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 제 제가 이, 이, 이번 영상 주제가 좀 그러다 보니까 동영상 제목도 좀 그럴, 그럴듯하게 지어보았습니다. 오늘 특별한 주제는 이것입니다. 혹시 저처럼 유튜브 영상을 찍고 싶지만 좀처럼 발음, 발음이 되지 않는다든가 뭐 그런 사람, 그런 유, 유튜버 지방, 지망생들도 많겠죠. 어떤 유튜버는 그러더라고요. 평소에 달변가라도 막상 카메라에 노출되면은 당황해서 그런지 말을 버벅거리기 십상, 십상이라고 말합니다. 예전에도 나에, 나에게 그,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학, 학창시절부터 달변가였던 한 사람이 신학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영 그, 그 사람이 영상, 이 영상에 노출이 되었지만 그, 그 후로는 설교자의 꾸, 꿈을 접고 용접을 하며 살아가고 있다, 있다고 들었습니다. 뭐 왜 나한테 그런 말을 했는지는 당시로서는 이해가, 이해가 가지 않았지만 지금, 지금 제가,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에 대해서는 뭐 제, 그렇다고 제가 작가로서의 뜻을 접은 것은 아닙니다. 완전히 접은 것은 아, 것 아닙니다. 조만간 제가 이전에 자가 출판을 통해서 출간했던 책을 이전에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 드렸는데, 아, 이, 이 책, 그러, 그러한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꾸준히 도전, 도전해 나가, 나아갈 예정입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다음에는 다시 제가 전에 책으로 출간하기 위해 작성했던 원고 내용을 고, 공개, 이번엔 공개 지금까지 아홉, 아홉 편을 소개해 드렸는데, 음, 나머지 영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